오늘 영상은 피씨에 대해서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분이 헉! 피씨가 필요해졌는데 어떻게 사지? 그냥 조립된 거 사도 되나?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데스크탑을 직접 주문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조립할 줄 몰라도 그냥 맡기면 되니까 정말 편하고 뭔가 안 맞을까 걱정도 안 하셔도 됩니다. 알아서 해주니깐요. 그 방법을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알려드리니까 초보자분들은 주목해주시고, 네, 초보자가 아니라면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 생략하고 대충 말한 게 많으니까요. 쉽게 설명하려면 이런 생략을 어쩔 수가 없어. 이거 가지고 뭐라 할 거면 나가! 자, 그리고 PC 부품들 뭐 씨피유, 지피유, 메모리, 메인보드 이런 거 설명할 건데 하나도 모르겠다 싶으시면 이전 영상, 이것도 초보자를 위해서 정말 간단하게 각 부품이 뭔지, 어떻게 내게 적합한 걸 살 수 있는지 알아보는 콘텐츠이니까요. 참고하고 오시면 좋습니다. 그럼 시작! 먼저 구글에서 피씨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를 검색해보고 저는 여러 번 이용한 적이 있는 컴퓨존을 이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존 들어가서 컴퓨존 공식 홈페이지로 들어가 볼게요. 그 다음에 가급적 로그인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제가 견적 낸 게 남아있으니까요. 그리고 조립 피씨에 들어가서 뭐 이런 식으로 미리 조립되어 있는 피씨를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가격대만 이렇게 정해서 정말 저렴한 피씨를 원한다, 또는 뭐 이 정도 영상 편집할 용도의 컴퓨터를 원한다 하면 알아서 추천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귀찮으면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메모리는 직접 뭐 십육 기가 할 건지 삼십이 기가 할 건지 이런 건 정해야 돼요. 뭐 그마저도 안 정하고 바로 진행할 수도 있겠지만요. 하지만 우리는 직접 하나하나 다 해볼 거기 때문에 조립 피씨가 아니라 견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견적에 온라인 견적을 들어가 주세요. 저는 좀 미리 알아봐서 이런 식으로 견적 금액이 나와 있는데 초기화를 눌러볼게요. 여기 보시면 피씨 구성에 뭐 이렇게 쭉 나와 있죠. 이 순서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여기 맨 앞에 아이웍스 피씨라고 하는 건 그냥 약간 광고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건 그냥 조립 피씨가 다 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조립 피씨니까 이건 무시하고 맨 처음 씨피유부터 골라봐야겠죠? 씨피유를 누르고 아래 보면 씨피유 종류를 고를 수 있어요. 씨피유 종류는 몇 개 없습니다. 우리는 인텔 정품으로 들어가 주고요. 그리고 옆에 필터에서 고르는 겁니다. 다 이런 식으로 여기서 몇 가지 고르고 필터링을 통해서 원하는 걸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인텔에서 이백육십오 케이를 찾아볼 건데요. 뭐 여기 검색에서 바로 그냥 뭐 이백육십오 케이 이렇게 해봐도 되겠지만 여기 필터링을 통해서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뭐 이미 정해 놓은 거니까 그냥 이백육십오 케이라고 검색하고 고르는 게 낫겠죠? 그런데 구매할 수 있는 곳이 꽤 많습니다. 그리고 이름들이 되게 헷갈려요. 잘 보시면 인텔 코어 울트라 세븐 프로세서 이백육십오 케이도 있고 인텔 코어 울트라 세븐 프로세서 이백육십오 케이에프도 있습니다. 이 케이에프는 내장 그래픽이 비활성화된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살짝 저렴해요. 하지만 우리는 내장 그래픽이 있어야 프리미어 프로에서 제 성능을 발휘할 수 있으니까 이 위에 있는 녀석으로 구매를 하도록 하고, 아래에는 뭐 이렇게 패키지로 다른 것과 함께 사면은 뭐 할인해주는 그런 형태가 좀 있기 때문에 뭐 원한다면 이렇게 구매를 하셔도 되지만 이번에는 그냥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메인보드 고르고 이거 결합해서 할인하는 게 싸겠는데 싶으시면 여기로 돌아와서 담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맨 위에 있는 그냥 이백육십오 케이 담기.
자, 이제 메인보드를 골라야겠죠? 위에 가서 메인보드를 선택해주고 아래 보시면 뭐 인텔 소켓 어쩌고저쩌고 많이 있죠? 이거 무슨 말일까 싶은데 우리가 선택한 씨피유에 맞는 규격을 선택해야 되겠죠? 오른쪽 아래 보면 우리가 담아놓은 거 씨피유를 이렇게 눌러보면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여기 간단하게 맨 앞에 이미 나오는데요. 제목 옆에 인텔 소켓 일팔오일이라고 나와 있죠? 네, 일팔오일입니다. 그래서 인텔 소켓 일팔오일을 선택하고요. 이 메인보드 고르는 게 살짝 까다로운데 일단 제조사는 스킵을 하고 소켓은 뭐 이미 우리가 선택했으니까 스킵하고 칩셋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보통 이런 식으로 팔구공, 팔육공, 팔일공처럼 맨 앞에 알파벳이 다르고 뒤에 팔은 똑같은데 뒤에 숫자가 얘는 높고 중간이고 낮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사실 성능 차이긴 한데 이 칩셋이 주는 성능 차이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에이치 팔일공보다는 비 팔육공의 기능이 많고 비 팔육공보다는 제트 팔구공의 기능이 더욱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제트 팔구공을 웬만하면 선택하게 될 텐데요. 하지만 일단 선택하지 않고 아래로 내려와 볼게요. 폼 팩터, 이건 일단 중요한 건데 이거는 메인보드의 사이즈를 의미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에이티엑스를 많이 쓰는데요. 만약에 내가 작은 피씨를 조립하고 싶다 하면 뒤에 있는 엠에이티엑스나 아이티엑스 이런 걸 선택하면 되는데 이 에이티엑스는 너무 큰 거라 무시하면 되고요. 조금 가성비 있게 가자 싶으면 엠에이티엑스를, 그리고 완전 작은 피씨를 만들고 싶다 하면 엠아이티엑스를, 그리고 그냥 평균적인 표준 피씨를 만들고 싶다면 에이티엑스를 골라주시면 돼요. 엠에이티엑스는 에이티엑스보다 그래픽카드를 꽂는 피씨아이 Express 슬롯 단자가 적은 게 특징입니다. 뭐 사실 그래픽카드는 보통 한 개만 쓰시지만 그 피씨아이 Express 단자가 그래픽카드만을 꽂을 때 쓰는 건 아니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추가적으로 나중에 액세서리를 추가해야 할 때, 그럴 때 피씨아이 Express 슬롯이 필요한데 그것에 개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생각해 보시고 고르시면 되고요. 일단은 둘 다 체크를 해서 작은 거와 좀 너무 큰 규격 이거는 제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메모리는 무조건 디디알 파이브라 패스. 메모리 슬롯 개수 이거 중요합니다. 뭐 보통은 네 개를 선호하시기 때문에 네 개를 쓰시면 돼요. 근데 뭐 나는 작은 거 하고 싶다 하시면 두 개. 대신 두 개 쓴다면 한 개당 좀 큰 메모리를 구매해야겠죠. 어쨌든 저는 네 개로. 전원부 이것도 어려운 거니까 패스하고요. 어, 영상 편집할 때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보조 전원 핀 이것도 일반적인 영상편집 사용자 정도라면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피씨아이 버전도 뭐 웬만하면 거의 다 최신 규격이기 때문에 상관도 없습니다. 그리고 피씨아이 확장 슬롯이 한 개냐 뭐 두 개냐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중요한 건데 일단 피씨아이 엑스 십육, 이게 X가 사실 곱하기일 거예요. 이게 십육이 있고 뭐 팔이 있고 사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아, 이게 간단하게 얘기하면 속도입니다. 그런데 그래픽카드는 십육을 쓰거든요. 근데 그래픽카드 두 개를 꽂고 싶다 하시면은 십육이 두 개인 거를 골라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 가격도 높고 개수도 몇 개 없습니다. 뭐 이거 참고하시면 되는데 사실 크게 고르실 일은 없을 거예요. 보통은 뭐 이런 캡처보드 쓰시거나 또 추가로 썬더볼트 같은 거 쓰시기 때문에 뭐 굳이 여기서 선택을 해주지 않아도 충분히 확장 슬롯이 있을 겁니다. 자, 이것도 넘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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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출력 단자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 중요한데요. 이거 선택을 안 하면 내장 그래픽을 사용 불가능한 메인보드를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이걸 하나 정도는 선택해야 내장 그래픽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메인보드로 필터링이 되는데요. 일단 가장 기본이 되는 에이치디엠아이를 선택하면 이렇게 총 백이십일 건에서 백팔 건으로 필터링이 되죠. 어, 그런데 나는 에이치디엠아이도 좋지만 나는 썬더볼트로 출력을 해야겠다. 썬더볼트는 유에스비 타입 C로 생겼지만 훨씬 더 빠르고 영상도 데이터도 많이 고대역폭으로 전송할 수 있는, 말하자면 유에스비 끝판왕 같은 건데, 그러면 피씨의 선정리가 좀 쉬워질 수도 있고 또 썬더볼트를 지원하는 모니터를 사용할 수도 있고, 맥북을 쓰시는 분들은 뭔 이야기인지 아실 거예요. 어, 그런 식으로 편의성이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썬더볼트를 선호한다 하시면은 이것을 선택하면 썬더볼트 영상 출력이 되는 피씨를 구매하실 수도 있고 피씨를 맞춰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썬더볼트가 되는 것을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와이파이가 되냐, 뭐 이것도 중요합니다. 와이파이 선택을 하면 또 많이 줄어들 거예요. 자, 그리고 썬더볼트의 백 패널 출력이 썬더볼트 최신 규격 정도인 파이브를 사용하느냐 포를 사용하느냐 있는데요. 파이브는 거의 없습니다. 이거 완전 최신이기 때문에 포만 해도 충분히 빠르기 때문에 포를 선택하면 되는데, 뭐 선택 안 해도 이미 썬더볼트 되어 있으니까 크게 줄어들진 않네요. 자, 그리고 알지비 화려하게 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잘 안 볼 것 같지만 그런 분들은 이거 체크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유에스비 타입 C 헤더, 이거는 이런 메인보드 아이오 패널 이런 것들을 각종 꽂을 수 있는 패널이거든요. 여기 유에스비 타입 C가 있냐 없냐를 선택하는 건데 웬만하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해도 변하지가 않죠. 자, 그런데 이런 유에스비의 개수, 이건 중요합니다. 내가 유에스비 엄청 많다. 물론 나중에 유에스비 허브 같은 거 쓰시면 이렇게 해서 늘릴 수도 있지만 나는 그냥 안정적으로 메인보드에 바로 연결됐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개수를 미리 정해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 정도로 했더니 육십 개 중에서 골라야 돼요. 엄청나게 많죠? 야, 메인보드만 고르면 사실 나머지는 쉽습니다. 근데 여기 엄청 많아 보이지만 사실 뭔가 좀 이상한 게 가격순으로 보다 보면 가끔씩 아예 똑같은 제품이 있기도 해요. 기가바이트 제트 팔구공 어로스 프로 아이스 제이시언 피씨 디렉트, 이렇게 아예 똑같은 제품인데 판매처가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뭐 선호하는 판매처가 있다면 그걸로 정하셔도 되겠지만 뭐 비슷합니다. 그냥 더 저렴하다면 담기 해주시면 될 겁니다. 큰 문제 없을 거예요. 자, 이렇게 골랐더니 너무 많아서 고르기가 또 힘들죠. 물론 이제 가격대별로 보면 되겠지만 낮은 가격 순으로 보면 막 엄청 저렴한 것도 있고 그리고 비싼 것도 있고 해서 뭔가 저렴한 거 쓰기는 좀 불안하다 싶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뭐 사실 저렴하다고 해서 성능이 많이 떨어지거나 그런 거는 절대 아니긴 합니다만, 아까 말씀드린 칩셋에 제트 팔구공이냐 비 팔육공이냐 이것이 성능의 최대치를 결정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성능의 평균은 비슷하지만 최대치의 다름이 있기 때문에 내가 완전 고성능을 쓰고 싶다 하시면 제트 팔구공으로 선택을 해서 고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애즈락이라는 브랜드가 저렴한 메인보드가 많은 것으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이 원하는 브랜드가 있다면 그 브랜드로 선택하시면 되고, 혹은 색깔을 보셔도 좋아요. 이렇게 골라보면 이렇게 하얀색이 있는 경우도 있고, 또 여러분의 성향에 따라서 엄청 화려한 걸 골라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브랜드마다 이름도 엄청 화려하고 뭐가 많아요. 그런데 사실은 알고 보면 이게 그냥 다 그 브랜드 안에서의 라인업, 가격 순으로 봐도 무방하거든요. 모든 제조사들이 이런 식으로 등급을 나누고 그 등급에서 제공하는 기능들이 있어요. 뭐 사실 다 비슷하긴 한데 이런 특징을 보시고 내가 원하는 부분이 있나 싶으시면 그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뭐 나는 엄청 빠른 인터넷, 십 기가 인터넷을 내가 요금제를 쓰고 있다 그런데 이렇게 이 점 오 기가 램 쓰면 그 요금제 쓰는 거 못 뽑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십 기가 램을 선택하시면 편하고요. 또 그리고 나는 크리에이터다 하시면 크리에이터에 적합한 이런 모델도 있습니다. 뭐 사실 크리에이터라고 특별한 게 뭐가 있진 않은데 보통은 썬더볼트가 들어가고 그리고 와이파이나 블루투스가 있고 이런 식으로 좀 여러 가지 확장 기능을 제공하는 거예요. 그리고 게이밍이라고 써있는 것들은 보통 완전 저렴한 문서용에서 바로 윗단계 정도로 그렇게 고성능은 아니지만 뭐 이것저것 게임을 하는 데는 적당한 성능을 제공하는 그런 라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가바이트에도 이렇게 게이밍이라고 써있고 에이수스에도 터프 게이밍 라인이 따로 있죠. 저는 이번에 에이수스에서 가장 저렴한 제트 팔구공 에이와이더블유 게이밍 와이파이 이걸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트 팔구공의 화이트가 마음에 들고요. 뭐 나머지 제가 원하는 옵션들이 다 있고 메모리 슬롯도 네 개고 피씨아이 익스프레스도 많고 뭐 제가 원하는 최소 조건을 만족하고 뭐 저는 크게 오버클럭 같은 거 안 할 거기 때문에 이 정도로 충분하다고 생각해서 이것으로 골라보겠습니다. 자, 이제 쉬워요. 메모리 가서요. 메모리는 그냥 추천순에서 우리 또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거 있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메모리는 피씨용으로 반드시 선택을 하셔야 하고, 그리고 메모리 종류는 무조건 디디알 파이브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디디알 포도 제품들이 많이 있는데 안 돼요. 디디알 파이브입니다. 그리고 메모리 용량, 이거 우리의 총 메모리 용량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 슬롯 네 개를 다 쓴다 하면 총 용량을 만약에 삼십이 기가바이트로 하고 싶다 하면 팔사 삼십이, 그러니까 팔 기가바이트로 네 개 구매하시면 되고, 나는 총 육십사 기가바이트로 하고 싶다 하시면 뭐 삼십이 기가 두 개를 쓰셔도 되고 십육 기가 네 개를 쓰셔도 되겠죠. 같은 용량인데 네 개로 해야 되냐 두 개로 해야 되냐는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만, 뭐 아무래도 그 중에 하나가 고장나면 하나만 바꾸면 되는데 낮은 용량 네 개로 하면 교체하기도 좀 쉽겠죠. 물론 오류 발견하는 네 개 중에 하나 고르기가 좀 힘들겠지만 뭐 어쨌든 그런 것까지 고려해서 저는 그냥 귀찮으니까 삼십이 기가바이트 두 개 해서 육십사 기가바이트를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메모리 용량에 삼십이 기가바이트를 하고, 그리고 제 사촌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다니거든요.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에이다이락이라고 해서 이천 원 정도 저렴한 모델이 있는데요. 영상 편집에 있어서 램의 속도는 크게 영향이 없기 때문에 램을 오버클럭 하는 데 있어서 좀 방해가 되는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이천 원 차이니까 그냥 쓰도록 하죠. 그래서 일반 모델로 담고 저 육십사 기가 만든다고 했으니까 삼십이 기가바이트를 두 개 해서 여기 플러스를 눌러서 두 개로 만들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픽카드를 골라야 하는데요. 그래픽카드도 선택하고 엔비디아 그래픽카드에서 여기 알티엑스 시리즈에 원하는 모델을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아까 추천드렸던 모델은 알티엑스 사공육공입니다. 근데 이게 나온 지 <laughs> 오래된 거라 그런지 어, 없어. 티아이는 있나? 티아이는 있네요. 근데 꽤 비쌉니다. 지금 있는 모델들이 삼공육공도 있습니다. 자, 근데 사공육공이랑 가격 차이가 크게 안 나네. 그 돈이면 그냥 사공육공을 가? 이게 저렴한 라인에서는 십만 원 차이가 큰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오공칠공, 팔공으로 가면 십만 원 차이가 아니라 막 백만 원 차이가 나버리기 때문에 뭐 가급적이면 사공육공 티아이처럼 고성능 모델을 써야 좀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제가 말했던 것처럼 이백육십오 케이는 외장 그래픽카드들이 없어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내가 그 정도로 만족을 한다 싶으시면 그냥 안 구매하고 사용해도 되고요. 뭐 중요하진 않은데 필요는 할 것 같다 싶은 수준이면 알티엑스 삼공육공처럼 저렴한 거 구매하셔도 무방합니다. 참고로 삼공칠공은 지금 애매해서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삼공육공 또는 삼공육공 티아이 또는 사공육공 또는 사공육공 티아이 이 정도로 건너뛰시길 바랍니다. 저는 삼공육공 티아이 정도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뭐 제조사가 많이 있는데 아, 약간 제조사가 애매해. 어, 내가 익히 잘 아는 것들이 아니야. 기가바이트 뭐 이런 것들을 구매하고 싶은데, 그러면 삼공육공 티아이도 패스를 하고 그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엠에스아이, 기가바이트 이런 믿음직한 브랜드에서 일반 삼공육공을 사보도록 하지요. 담고 에스에스디는 선택한 다음에 아래 엠 닷 투 엔브이엠이를 들어가서 여기도 제조사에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 써줘야겠죠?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 용량이 이 테라인지 일 테라인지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여기도 티엘씨니 뭐 많이 있어요. 근데 솔직히 안 중요합니다. 영상 편집에 한해서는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테라바이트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건 나중에 추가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뭐 나중에 더 부족해지면 이런 거 추가로 구매해서 달면 되니까요. 어, 참고로 여러 개 달 수 있는지는 다시 그 메인보드 제트 팔십을 눌러서 어우 빽빽해라. 저장장치에 엠 닷 투를 네 개 쓸 수 있다고 하네요. 네 개 달 수 있는지 뭐 두 개 달 수 있는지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디디는 패스해도 돼요. 그 다음에 케이스 구매합니다. 케이스는 원하는 것을 구매하면 되는데 중요한 거, 실수로 작은 거 구매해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작은 거 구매하지 않게 체크를 하시고, 보통은 빅타워를 구매를 다들 하세요. 그런데 빅타워 너무 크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다 하면 뭐 미들 타워 검색을 해보시고, 여기 표준 에이티엑스 뭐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래서 고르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디자인만 보고 대충 구매하시면 되는데, 왜 제가 이렇게 말하냐, 이거는 어려워요. 사이즈도 있고 나중에 쿨러도 달고 이러면 이 사이즈를 맞추기 어려운데 어차피 다 상담을 해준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은 그냥 내 취향을 고려해서 어차피 밖에 보이는 거 다니까, 그리고 취향 플러스 이런 식으로 어 이거 내가 쓰는 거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내 피씨 위나 뭐 이런 곳에 유에스비가 달려 있는지, 또 달려 있으면 이게 뭐 아래에 있는지 왼쪽에 있는지 오른쪽에 있는지 앞에 있는지 이런 것도 살펴보시고 내 취향에 맞게, 또 그리고 유에스비가 뭐 타입 C인지 타입 A만 있는지 이것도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이런 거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돼요. 뭐 저는 그냥 이거 바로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거 추천해 달라고 하면은 알아서 잘 해주십니다. 그리고 파워 고릅니다. 파워는 이제 파워 계산기를 이용해야 되는데요. 구글에 검색을 하시면 파워 서플라이 계산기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업체에서 제공을 하는데 저는 그냥 맨 앞에 있는 엠에스아이가 가장 보기 쉽도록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참고로 어, 정확하지는 않아요. 이게 그냥 간단하게 계산해 보는 거라서. 하지만 그래도 추측하기에 이만한 게 없다 보니까 쓰는 겁니다. 자, 선택을 해주면 되는데 내가 고른 거 그대로 쭉쭉 써주면 돼요. 인텔의 일팔오일이죠. 그리고 모델 이육오 케이죠. 오토 부스트냐 아니냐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나요. 옆에 용량이 나오거든요. 현재는 씨피유만 골랐으니까 백팔십팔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오토 부스트로 하면은 백구십육, 뭐 얼마 차이 안 나니까 그냥 오토 부스트로 할게요. 하고 그래픽카드도 내가 선택한 거, 그리고 개수도 선택해야 돼요. 하나. 이렇게 해서 세 칸을 다 써주시기 바라고요. 이 그래픽카드를 하면 바로 확 늘어날 거예요. 오백십이를 쓴다고 하고요. 램! 램 디디알 파이브를 네 개 쓰냐 뭐 두 개 쓰냐인데 웬만하면 네 개로 하세요. 나중에 추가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네 개로 하면 뭐 크게 차이 안 나집니다. 그리고 피씨아이 Express 어... 안 쓰긴 해요. 왜냐면 이게 그래픽카드랑 같은 슬롯인데 여기에 추가하는 액세서리 쓰는 분 잘 없거든요. 저 같은 사람은 캡처보드 쓰거나 뭐 이것저것 뭐 Thunderbolt 쓰거나 혹은 고속 랜 옵션을 쓰거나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있다면 여기에 추가를 하시면 되는데 이게 또 일이 있고 사가 있고 팔이 있고 십육이 있어요. 이거 만약 십육으로 하면은 또 숫자가 확 늘어납니다. 그런데 여기 일, 일 배속짜리를 하면은 숫자가 별로 안 늘어나요. 그래서 그냥 팔짜리 뭐 하나 정도 쓴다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미래를 대비한 정도의 와트수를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장장치, 저장장치는 우리 엠 닷 투 에스에스디죠. 엠 닷 투 에스에스디 뭐 하나당 십 와트 정도 쓰는데 나중을 고려해서 뭐 한 세 개 정도 쓴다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광학 드라이브, 뭐 씨디 넣는 거죠. 이거 쓰시는 분 있나? 일단 없고요. 그리고 기타, 팬. 이 팬 중요한데 피씨의 팬이 케이스에도 막 달려있고 케이스에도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벌써 달려있죠. 그리고 쿨러도 이미 여기 달려있고 여기 달려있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개 달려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벌써 눈에 보이는 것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나 있죠. 그래서 여덟 개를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데 여덟 개보다 아마 더 필요할 거예요. 한 열 개로 그냥 선택을 해주면 딱 나옵니다. 여기서 추천하는 파워 서플라이 용량이기 때문에 이게 최소입니다가 아니에요. 추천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그냥 골라도 돼요. 칠백. 그런데 왠지 항상 이거보다 높아야 될 것 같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냥 시원하게 백 올려서 팔백 와트 구매해주시면 안전합니다. 그런데 또 미래에 또 업그레이드를 고려한다? 그럼 그냥 구백 사시고 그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천백을 쓰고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냥 칠백으로 골라볼게요. 이것도 차이가, 가격 차이가 꽤 납니다. 자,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파워를 들어가서 이 파워도 되게 사이즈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티엑스 사이즈인지 보고 여기 아래에 정격 출력이 있거든요. 정격 출력에서 칠백 대를 선택을 해줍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칠백 대의 추천 가격은 팔만 원 정도고 팔백 대 가면은 바로 두 배가 돼버려요. 뭐 십만 원대도 있긴 하지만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좀 고르는 게 부담될 수도 있긴 합니다만 오래 쓰고 또 교체를 잘 안 하기 때문에 높은 옵션을 선택해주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 하지만 저는 칠백으로 그냥 고를게요. 그리고 케이블 연결해서 옵션이 있는데 웬만하면 full modular로 구매하는 걸 추천드려요. 이거는 모든 케이블을 뺄 수 있는 그런 건데 케이블 일체형은 모든 케이블들이 다 꽂혀 있는 상태입니다.
뺄 수가 없어요. 말 그대로 일체형인데 semi modular는 이제 가장 필수로 사용되는 것은 꽂혀 있고 옵션으로 사용되는 것들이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그런 형태거든요. 이건 사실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어요. 특히 피씨를 안 들여다보고 뭐 업그레이드 안 하면 내게 뭔지 아예 모를 겁니다. 보통 케이블 일체형은 좀 저렴한 것들이 많고 full modular로 갈수록 비싼데 어, 저렴한 걸 추구한다 하시면 케이블 일체형으로 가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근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기서 그래픽카드의 파워 커넥터가 중요한데 최신형 외장 그래픽카드들은 이렇게 생긴 꽤 최신 규격의 커넥터를 사용합니다. 이게 에이티엑스 삼 점 영 그리고 에이티엑스 삼 점 일부터 사용이 되는데요. 뭐 근데 보통 요즘 나오는 파워들이 다 이걸 지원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지만 너무 저렴한 걸 구매할 때 이게 없을 수도 있으니까 꼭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내 그래픽카드가 이거에 해당 안 되면 어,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파워에는 또 알아야 될 옵션이 되게 많은데 다 알기에는 너무 오버기도 하고 그래서 살짝 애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정해드릴게요. 여기 팔십 플러스 인증이란 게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무조건 골드로 구매하세요. 그 아래 단계는 살짝 애매합니다. 골드로 해서 웬만한 걸 구매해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렇게 구매하시면 되고요. 나중에 상담해달라고 하면은 알아서 맞춰줄 겁니다. 자, 그리고 쿨러 중요합니다. 내가 현재 선택한 씨피유와 함께 사용할 쿨러를 고르는 건데요. 여기 쿨러에서 옵션은 공랭과 수랭으로 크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뭐 나머지 케이스 쿨러 아래는 상관이 없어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일오구 케이는 공랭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랭을 선택해 보시면 여기 되게 옵션이 많은데 그냥 제가 추천드리는 건 씨피유 쿨러 추천, 퀘이사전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뭐 여러 가지 자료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뭐 너무 좋은 걸 추천할 수도 있고 막 그래요. 참고로 제가 사용한 모델은 이것입니다. 써멀라이트 피어리스 어쌔신 일이공 에스이 이걸 사용하긴 했는데요. 뭐 굳이 이걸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호환되는 거 중요합니다. 호환해서 일팔오일 우리 씨피유와 규격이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 팬 크기 뭐 이런 거 있지만 지금은 체크하지 마세요. 자, 쿨러는 뭐 단순하기 때문에 크게 고를 건 없지만 제품들이 워낙에 많은 게 문제입니다. 저는 그래서 써멀라이트 해서 추천순에 높은 거 구매하시면 괜찮아요. 자, 여기 피어리스 어쌔신 에스이가 그냥 어두운 버전이 있고 이렇게 밝고 엘이디가 반짝반짝하는 버전이 있습니다. 뭐 다양한 엘이디 버전이 있으니까 어, 선택을 해보시면 되고요. 저는 이번엔 좀 예쁜 걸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뭐 거의 다 했습니다. 이제 나머지 뭐 모니터 필요하시면 모니터하고 프린터 필요한가? 그리고 소프트웨어 들어가서 어, 피씨를 쓸 때 가장 중요한 거죠. 가장 위에 나오는 윈도우 십일 홈 이거 그대로 담아서 써주시면 되고, 참고로 저는 많이 산 게 있기 때문에 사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나는 없다, 그리고 이거 조립할 때 다 설치를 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담아서 함께 구매를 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뭐 주변기기 뭐 이런 거 원하시면 선택을 하시고, 마지막에 조립비 유상 에이에스 여기 중요합니다. 자, 간단한데요. 이 컴퓨존에서 조립을 해주는 서비스예요. 그래서 일반 조립비가 있고 오에스 설치도 있고요. 그리고 공랭 쿨러 탑재할 때는 꼭 이거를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이거 공랭 쿨러 조립하는 게 좀 귀찮아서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뭐 듀얼 공랭 쿨러 추가 조립비 이런 것도 있는데 이게 필요한지는 나중에 상담을 받아보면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일반 조립과 오에스 설치까지 해주는 가장 편리한 이 옵션 선택하고 공랭 쿨러까지 달아주세요 하면 사만 오천 원에 다 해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뭐 이런 안정화 서비스 뭐 이런 것도 있어요. 뭐 이것저것 해보시고, 만약에 수랭 쿨러를 구매하신 분들은 수랭 쿨러 추가 조립비가 있습니다. 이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백십이만 원의 견적이 나왔는데요. 여기서 사양 검토 요청을 눌러주시고 여기 이름, 연락처, 이메일 짜자작 선택을 하고 사용 용도, 디자인, 영상 편집용, 조립 신청 여부, 조립과 오에스 설치 요청. 근데 저 오에스 안 넣어서 안 되네요. 그냥 조립 요청을 하시고, 자, 그리고 동의하고 내용에는 제가 맞춘
메인보드와 케이스, 쿨러, 파워 등이 호환되는지, 랜 간섭 없는지.
확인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것저것 체크를 해주실 거예요. 뭐 여기에 피씨를 처음 맞춰봅니다 이런 말도 해주시면 좋고요. 하고 요청하면은 금방 나올 겁니다. 자, 쉽죠? 라고 하기엔 좀 길었지만 한번 해보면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오늘 피씨에 대한 설명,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굉장히 간략하고 쉽게 풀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용한 비디오 클래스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